안녕하세요 여러분, conjungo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여섯 번째 이야기, 이스터섬에 관련한 이야기를 시작할 텐데요. 이스터섬은 이제 모두가 알고 계신 거라고 하면 모아이 석상이 있는 그 돌, 세계 채, 세계 제 칠 대 불가사의에 속해 있는 그 모아이 섬이죠. 영어로 말하면 이스터섬이라고 부르고요. 한글로 말하면 저희는 모아이 섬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 Spanish, 에스파뇰로 얘기를 하면 Isla de Pascua라는 그런 말을 많이 씁니다. Pascua라는 말이 스페인 말로는 부활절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라파누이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뭐 그쪽에 살고 있는 아예 또 다른 종족, 또 다른 인종? 또 다른 사람들인 거죠. 모아이 섬을 갈 때 가장 제가 좋았던 거는 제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비즈니스를 타봤어요. 어떻게 탄 거냐면 일반석으로 가는 것보다 이코노미석보다 비즈니스가 그 당시에 더 쌌거든요. 이거를 못 믿으시겠다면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안 되면 어떡하지? 일단 라탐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했던 방식을 똑같이 해볼게요. 라탐에 들어가서 산티아고, 산티아고 칠레, 그리고 여기를 Isla de pascua, 어? 아이피씨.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찾으면 되죠. 그러면 아이피씨라고 치면 이제 공항의 그 이름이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에스씨엘 이런 것처럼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언제 갔다가 언제 올까요? 이 주 뒤로 일단 해볼까요? 이 주 뒤에 가서 일주일만 있다 봅시다. 이코노미를 먼저 한번 볼게요. 어? 엄청 싸네? 백팔십삼 달러? 백팔십삼 달러면 진짜 싼 건데? 비즈니스를 한번 가봅시다. 어, 개비싸. 아무튼 이런 식으로 <laughs> 검색을 합니다. 저는 이 당시에 비즈니스 가격을 이코노미 가격으로 비즈니스 행을 탔었거든요. 지금 나온 거랑 비슷하게 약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선의 비즈니스를 저는 결제를 했었습니다. 비즈니스석 같은 경우는 어 뭐 타보신 분도 당연히 계시겠지만 저는 제 인생에서 처음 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신기했어요. 제일 좋았던 거는 발을, 제가 쇼다리라서가 아니라 발을 펴도 안 닿아요. 쇼다리인 거 인정하지만 이게 이 당시에 도착을 하는 순간에 사람들이 다 박수를 막 치면서 도착을 하더라고요. 저도 같이 쳤죠. 뭐 바다는 굉장히 예쁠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스노클링이나 뭐 스쿠버 다이빙 같은 것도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당시에는 안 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하더라고요. 아, 물론 스노클링은 했습니다. 그 모아이 석상을 안에다 넣어놓고 이제 장-, 그거를 보러 이제 사진을 찍으러 가는 그런 스쿠버 다이빙이 있더라고요. 가격은 약 십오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한 탱크 십오만 원 좀 비싸죠?
이 이스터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은 다 아실 수 있겠지만 이 석상이 굉장히 유명한 걸로 돼 있죠. 이 석상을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이동을 시켰고 어떤 방식으로 보존을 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감자처럼 막 이런 가설과 저런 가설이 아직도 나와 있고 확실하게 나와 있는 건 없다고 생각이 돼요. 결국 이 섬에 외부의 사람들이, 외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그 외부에서 들어온 전염병으로 여기에 모든 사람들이 죽어갔다는 그런 말도 있고, 너무 이 섬에서 할 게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모아이 석상을 만들어서 모든 부족들이 자기들의 그 모아이 석상을 만들고 싶어 해서 그 모아이 석상으로 뭐 경쟁이 붙어서 이 모아이 석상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나무를 잘라다가 그 나무를 그 바퀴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돌돌돌돌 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 그걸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무를 다 베어버려서 그 나무가 전부 없어지면서 자원이 고갈이 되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없어졌다는 그런 설도 있고요. 외계인이 와서 이거를 했다는 말도 있긴 한데 외계인은 아닌 것 같고요. 직접 만들 수 있었지만 그 만들어서 옮기는 과정과 그런 것들이 굉장히 신기했던 것 뿐이죠. 자기들의 섬에서 가운데서 더 멀리 바다와 가까이에 있는 모아이 석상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자기들의 부족이나 자기의 위상이 더 뭐 돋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가설도 있고요. 가설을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아요. 언젠가는 제대로 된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여전히 아직도 가설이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이 살았던 그런 당시의 모습 같은 것도 집으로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해놨으니까요. 가시면 또 보실 수 있는 그 어떻게 보면 옛날 우리의 원주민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게 크게 다를 건 없는데 단지 유일하게 특별한 부분이라고 하면 모아이 석상이 굉장히 사람들한테는 다르게 느껴지는 거겠죠. 가끔 보다 보면은 바람에 쓰러진 모아이 석상도 있는데 그 모아이 석상을 굳이 다시 올려놓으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그 자연이 그대로 만든 거기 때문에 굳이 쓰러진 모아이 석상을 다시 원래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그냥 두면서 뭐 그것도 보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모아이 석상들을 두고 있더라고요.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세계의 배꼽이라고 부르는 데예요. Isla de Pascua가 그 배꼽이라는 의미도 있다고 하거든요. 직접 가보면 더 느낄 수가 있겠지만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모아이 석상이. 이렇게 많은 모아이 석상을 이곳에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기하죠. 어떻게 보면.
바위에 있는 남은 모형이죠. 어떻게 보면 만들다 만 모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돌을 깎아내서 이제 밑에 부분을 드러내는 거였죠. 이렇게 만들었다고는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과연 이거를 어떤 식으로 얼마나 걸려서 만들었는지에 대한 것들은 여전히 가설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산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여기서 계속해서 돌을 깎아내서 만들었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씩 더 뭐 밀어서 아니면 나무를 밑에 대서 옮기면서 조금 더 먼 공간에 모아이 석상을 옮겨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만들어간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사진은 이제 모아이 섬에서 가장 유명한 부분 중 하나인데요. 사실은 이 부분이 많이 파손이 돼서 이 파손된 부분을 일본에서 이 부분을 많이 복원을 해줬기 때문에 일본에 가면은 실제로 이 모아이 석상을 본떠서 만든 모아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Isla de pascua 이 모아이 섬에서 일본에 허락을 해준 거죠. 자기들의 똑같은 모아이 석상 뭐 모형을 만들어서 그쪽에다 둘 수 있게요. 근데 저는 이스터섬에 일주일 정도 있었는데요. 사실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이제 찍은 영상도 많이 없고 찍은 사진도 이제 다른 데랑 비교해서 많이 없잖아요. 뭐가 별로 없어요. 사실 볼 게 많이 없고 한 이틀, 한 번, 두 번 정도 볼 때까지는 와, 와, 와 이러면서 다니지만 조금 더 지내다 보면 결국에는 그냥 아, 그냥 이런 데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살면서 한 번쯤은 가볼 만한 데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람마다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이 돼요. 내가 많은 것을 알고 가면 더 많은 게 보인다고 하잖아요. 정말로 내가 모아이 섬을 좋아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간다면, 그리고 많은 것을 공부해서 간다면 얻어갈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글쎄요, 그냥 뭐 섬에서 노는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돼요. 좀 물가가 비싼 섬?